야, 하늘이 여러분들, 오늘 제가 새 친구를 소개 입양해왔어요. 바로 바로 곰돌이 친구. 얼굴이 너무 커서 이렇게 해야 돼요. 누가세? 아무튼 곰돌이 친구가 아이스크림을 사달래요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. 오! 아이스크림 딱 하나 남았네. 집자, 오늘 이거 먹자. 응, 알았어. 오, 아이스크림. 이거 살게요. 이거 얼마예요? 천 원이요. 네, 여기요. 째째 찍고 갈게요. 근데 문은 닫아줘야지. 잠깐만. 아, 집자 이제 가자. 고랭. 촉촉촉촉촉. 냠냠냠.